안녕하세요. 와, 어저께 갑자기 BOGO 프로모션 문자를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십이월에 BOGO가 있을 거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갑작스럽게, 어, 발표가 날 줄은 몰랐는데요. 이번 BOGO 프로모션에 들어가 있는 오일들 정말 핫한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데일리로 저희가 매일매일 쓰는 오일들이 많이 있어서 오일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아로마 라이프를 즐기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BOGO 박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BOGO에 들어있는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오일은 아무래도 야로우폼과 살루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우리 야로우폼과 살루벨은 우리가 보톡스 세럼으로 만들어 쓰는 오일이죠. 야로우폼은 피부 항염 작용과 또 콜라겐 형성을 도와줘서 우리가 피부를 젊고 탱탱하게 가꾸는 데 도움을 도-, 주고, 또 살루벨, 살루벨 안에는 아주 고가 오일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로즈, 어, frankincense, Hawaiian sandalwood, myrrh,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 또 우리 피부 잡티, 기미 지우개라고 하죠. 우리 피부에 너무 좋은 오일들이 이번 BOGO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또 우리의 면역, 수면, 또 통증에 우리가 힐 박사님의 아로마 터치 테크닉 마사지를 빼놓을 수 없겠죠. 온가드만 더하면 완벽한 팔터치 마사지 오일이 구성이 이제 이 BOGO 박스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나 궁금했는데 아직 팔터치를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BOGO 박스에서 온가드 오일만 추가하셔가지고, 어, 팔 단계 터치를 나와 또 내 가족, 우리 아이들의 면역을 위해서 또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프로모션 오일들이, 어, 각각 따지면 한 육십만 원 중반대에 이제 있는 오일들인데 오늘 단 하루만 삼십이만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 이번 혜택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신규 계정으로, 어, 오일을 BOGO 박스를 구매하시겠다면, 어, 이번 달 신규 선물이 굉장히 빵빵하죠. 간 해독에 도움을 주는 젠 컴플렉스와 또 제가 지금 다이아몬드 클럽 중이거든요. 저를 통해 가입하시는 분들을 받으실 수 있는 사이프러스 오일도 받으시고요. 어, 이 BOGO 박스 구성에 오 피비 정도만 추가해서 또 구매를 하신다면 육만 삼천 원 일랑일랑 우리 피부 유수분 밸런스와 그다음에 여성 호르몬, 또 우리 진정시켜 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어, 일랑일랑 육만 삼천 원짜리 오일도 선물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혹시 우리 가족의, 어, 가족 아니면 친구 또 이렇게 같이 신규로 구매하시면서 BOGO 박스 구매하시면 선물까지 받으실 수 있고, 또 제가 드리는 특별한 선물도 있으니까요. 또 구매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고 또 오일 사용 방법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팀에서 아로마를 같이 쓰시게 되면 저희가 자격증 어, 안내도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또 오일, 오일 사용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 아로마 책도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